스위치온 끝난 지 지금 어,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 사 개월째 같은 무게로 유지 중인 거면은 어, 괜찮은 거죠. <laughs> 제가 이강이 낳고 출산 다이어트를 하면서 각오를 했던 게 건강한 루틴을 습관화해가지고 좀 평생 가져가자 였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꼭 지키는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아무리 늦게 먹어도 어, 여덟 시? 어, 여덟 시까지는 먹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애기들 챙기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면 어, 최소한 열네 시간 공복은 지켜주고 그 다음날 아침에 먹고 있어요. 그렇게 지키면 아침에 배고파요. 배고픈데 그 참으면서 약간 어제 밤에 먹었던 죄책감이 좀 덜어지기도 하고 어, 확실히 유지하는 데는 저한테는 이 방법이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운동입니다. 푸사오는 거의 일주일에 어, 적어도 네 번 이상 참석하기. 요즘에 이강이랑 이수 둘 다 이제 어린이집에 가다 보니까 제가 점심 운동을 가요. 푸사오는 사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사십오 분을 투자하자. 편집하고 애들 뭐 일정이랑 이런 것 때문에 매일매일 가진 못해요. 토요일도 하거든요. 근데 토요일은 주말에는 무조건 못 가고 평일에 빠지지 않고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빈속에 유산균 꼭 챙겨 먹기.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부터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어, 영양제 중에 하나가 유산균이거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빼먹지 않고 먹는 것 같아요. 유산균 같은 경우는. 제가 요즘에 먹는 유산균은요, 짠! 비엔알씬입니다. 이미 김희선 씨가 모델로 있는 그 다이어트 유산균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비엔알씬의 주 원료인 비엔알 십칠은 국내 최초 식약처에서 장건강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중 기능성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유산균으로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비엔알 십칠은 인체 적용시험 결과로 체중 감소, 섭취 대비 체질량 지수 감소, 복부 내장지방 감소, 허리둘레 감소가 확인되었다고 해요. 일일 섭취량 기준 백억 마리 보장이 되어 있어요. 그냥 살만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건강한 몸을 가지고 내가 평생을 유지하면서 살아가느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습관처럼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요즘 저는 비엔알씬 유산균으로 체지방 관리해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꾸준히 섭취할 예정입니다. 섭취 방법도 간단해서 챙겨 먹기 참 쉬워요. 하루에 두 캡슐 물이랑 같이 섭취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애들 깨기 전에 먹어주거든요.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일 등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씬으로 체지방 감소는 물론 장 건강도 챙겨보세요. 더보기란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특별 할인 링크가 있거든요. 꼭 할인가로 구매해보세요.
에이, good! Ten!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요!
머리가 아무것도 안 바르면 이 지경이거든요. 이렇게 안, 이렇게 흘러내리면은 조금, 어, 청순해 보이잖아요. 근데 옆이가 뜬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제가 숏컷하고 나서 바르는 제품이 요건데 일본, 일본 거거든요. 그래서 직구 했어요. 누구한테 소, 소개받아가지고 이거 이거를 아주 찐득해서 조금만 발라야 돼요. 양 조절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데 이렇게 눌러주면은 조금 진정이 돼요. 이 머리카락들이. 그리고 얘를 좀 많이 하면은 wet hair 되거든요. 그래서 스타일링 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양이 엄청나요. 그래서 이거 한 통 다 쓰고 지금 이거 새로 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걸로 머리를 만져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해줘야 좀 차분해져요. 근데 제가 머리를 파마를 해놨어가지고 스타일링이 쉬운 거고, 파마를 안 하면은 또 이런 머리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머리 할 때쯤에 한번 파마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제가 어제 옷이 와가지고 한번 입어보려고요. <laughs> 옷 안 사기로 저번에 옷 정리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어, 산 건 아니고 제 아는 지인분이 소개해 주셨는데 춘천에서 옷가게를 되게 오래 하신 분이세요. 얼마 전에 스마트 스토어를 내셔가지고 어, 옷을 좀 보내주, 그러니까 제 지인분 통해서 어, 저한테 옷을 좀 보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 저는 뭐 옷 선물이야 언제든지 thank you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받았는데 한번 입고 소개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어때요? 예쁘죠? 골덴이에요. 제가 골덴을 좋아해요. 겨울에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그냥 회사에도 입을 수 있으니까 따뜻하고 그래서 좋아하는데 저는 바지 M 사이즈 입었고요. 이 조끼 너무 예쁘죠? 이 조끼도 약간 세무 느낌? 스웨이드 같은 느낌? 의 원단입니다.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착장으로 어, 부탁드렸거든요. 너무 잘 어울려요. 뚜두두두. 약간 비치는 얇은 티셔츠인데 요런 거 입어주면은 또 팔이 엄청 말라 보인다는 거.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 회사 다닐 때는 조금 긴 스커트 같은 거 입어줘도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예쁠 것 같아요. 잠그면 요 정도 핏? 이렇게도 예쁘네요. 아, 그리고 여기다가 요즘에 또 이런 벨트가 유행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에 니트 하나 더 보내주셨거든요. 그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요거는 요런 니트입니다. 요런 끈이 같이 와요. 요거는 그냥 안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쓱 넣어서 입어도 되고, 제가 핑크가 잘 받거든요. 다른 색상도 있는데 저는 핑크 보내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핑크로 받았는데 잘했어요. 넥 부분이 넓게 파져 있어가지고 얼굴도 작아 보이고 말라 보이고 하네요. 아주 예쁩니다요. 스마트 스토어 인커밍 길요정이라는 스마트 스토어. 가격도 되게 착하고 오프에서 옷을 굉장히 오래 하신 분이라서 센스가 미쳤습니다. 저한테 어울릴 만한 옷들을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옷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좋은 옷, 예쁜 옷 저렴하게 잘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소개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예사롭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맛있어?
아, 저들이 정말 부부일까? 진짜 가족일까? 직업병이야. 탐정님들은 솔직히 저보다 훨씬 더 그게 심할 것 같아요. 어떤
여러분, 저희 이웃집 할머니가, 아우 총소리. 이웃집 할머니가 이걸로 감 따, 감 좀 따오라고 해가지고, 아니 예전부터 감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여기 저희 집에서 손이 달랑말랑한 거리, 그 높이에 감나무가 있는데 감이 많이 열렸었거든요. 근데 다들 따먹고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할머니가 <laughs> 이거 빌려주신다고 따오라 그래가지고 별걸 다함. 이쪽이야? 네. <laughs> 제가 작년에 입었던 패딩인데 룰루레몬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약간 기름때처럼 보이시죠? 기름때처럼 얼룩이 져가지고 요거가 안 지워지더라고요. 이거 발견해가지고 작년에 크린토피아 맡겼었는데 그때 해결이 안 돼서 그냥 놔뒀거든요. 근데 작년엔 그냥 입고 다녔는데 올해 다시 입으려고 하니까 거슬려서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 얼룩 제거제 추천을 좀 부탁드렸는데 요 라벌이 아주 핫한 거죠. 그 사기 힘들다고 해가지고 저는 시도조차 안 했어요. 뭐 별로 관심도 없고 그랬는데 이게 추천이 진짜 많아서 어 진짜 좋은, 좋긴 좋은가 보다 해가지고 어, 사봤거든요. 또 이제 궁금하니까 오자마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사용법 보니까 뿌리고 이십 초, 이십 분간 놔뒀다가 이제 빨으라고 하더라고요.
음, 요 부분. 이게 되게 비싸게 느껴졌거든요, 저는. 사만 원, 배송료까지. 세제에 사만 원을 어, 좀 그렇다 했는데 과연. 그리고 이게 이제 용량이 꽤 되고 이게 칙칙 뿌려서 소량씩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또 생각보다 가성비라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여기도 약간 보이시죠? 이런 자국들. 향은 약간 침 냄새 나는데요? <laughs> 향에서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든지. 세탁, 세탁 그냥 얼룩 제거제인데 뭐 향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침 냄새야 이건 완전히. <laughs> 어, 놔둬볼게요. 짜자잔. 얼룩 어디 있었어? <laughs> 아, 진짜 잘 지워지긴 하네. 여기도. 어디 있었지? 진짜로? 얼룩 제거 인정 진짜. 없어졌어요. 양쪽 다. 새 거가 됐는데? 굿입니다! 아, 이마에 또 모기 물렸어요. 이건 어제 물린 건데 어제 놀이터에서 놀다가 다음날 되니, 다음날 되니까 엄청 부어오르네. 이제 잘하고 있지? 응, 그치? 아우, 아우. 어허! 배꼽 어딨어, 배꼽. 이강이 배꼽. 몰라? 모르면 말어. 어허! 정말로. 네. 세수 안 했잖아, 너.
아니, 이상해 내 아, 맞다.
음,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와, 완성! 이강이 준비 다 됐어. 내기 빵 하나 먹고 있자. 어, 이강이 준비 다 했으니까 엄마가 식빵 하나 줄게, 식빵. 잠깐만. 어, 이거 닦아줄게. 이제 얼른 씻어. 아니, 어, 얼른 좀 옷 갈아입어. 아, 유이강 진짜 너 왜 이렇게 찡찡대? 어. 밥 먹고 있어? 울지 말고. 응? 울지 좀 마. 양말 어디 있지?
여기 물었어 있어.
알았어. 양말 먼저 신고 있어.
넌 뭘 쳐다보고 있니?
난 못 찾아보니?
누나.
난 못 찾아보니?
이거 너 거 아니잖아. 아,
이거 내 거 아니야.
다, 다 지가 먹는. 누나 이거 유산균인데 너 어떻게 먹을 거야? 자, 이거 먹어봐 너. <laughs> 좀 빨아먹어봐. 잠깐 기다려 이준아. 아,
다섯 방울이야, 다섯 방울 이상이야.
근데 두 방울 떨어뜨렸어. 일어나셔. 신발 만지지 말고. 우리 이준호 오늘 너무 이쁘네. 가을가을하네, 가을가을. 안녕. 그들이 휩쓸고 간 자리. 조금만 쉬고 치우겠습니다. 캡슐 다 떨어, 떨어졌어요. 젠장. 어제 시키긴 했는데 아직도 안 왔네. 커피 없는 아침. 너무나 힘든 것. 오랜만에 네일숍 갑니다. 네일숍. <laughs> 저 호주 계획 정말 무계획이에요. 이렇게까지 안 짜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일단은 비행기에서 짤 예정이고요. 투어 같은 것도 예약을 하면 좋은데 사실 날씨를 보고 뭐 투어를 가든지 말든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거라서 투어도 호주 가서 알아보려고요. <laughs> 이게 약간 동생이 있어서 좀 더 그런 것 같아. 어차피 동생 집에서 한동안 지내고 살고 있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왜 편하지 마음이? 그냥 가도 될 것 같은?
그래서 저는 약간 아날로그 스타일이어가지고 책으로 보면서 계획을 짜고 싶어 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인터넷은 어쨌든 내가 개념이 조금 잡힌 다음에 디테일적인 거는 찾아볼 수는 있는데 전체적인 틀은 좀 책을 보고 잡고 싶어서 도서관에다가 예약을, 도서 예약을 해놨는데 어, 빌려간 사람이 안 갖다 놔. 이미 날짜는 지났는데. 도서관 반납일을 지킵시다. 에? 매너입니다, 매너. 이수랑 둘이 가는 거라서 크게 표 끊을 때만 해도 아시겠지만 너무 급하게 했고 기대가 많이 안 됐거든요. 근데 역시나 여행은 여행인가 봐요. 오 일 남았나? 육 일 남았나? 이제 완전 코앞으로 오니까 조금씩 설레기 시작해요. 공항 가는 것부터 너무 설레. 공항 가는 게 좋잖아요, 기분이. 비행기 타는 것도 좋고. 이수는 이제 비행기 웬만큼 잘 타는 거 제가 아니까 좋아요, 좋아요. 조금씩 설레고 있어요. <laughs> 이강이 옷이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이강이 옷은 진짜 안 사는데 이번 주에 생일 파티 한대요. 이강이가 시월생이라서 뭐 사진 찍어주신다고 이쁘게 입혀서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뭐 이렇게 접, 접어서 이런 골덴 바지 있으면 잘 입으니까 고무로 되고 이거 잘 산 것 같아요. 해피프린스. 윗도리도 싸게 위아래 해가지고 싸게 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입히면 짜잔! 이렇게 입혀서 보내려고. 진짜 딸 키울 때는 이런 옷 절대 안 샀는데 <laughs> 이런 럭비티 진짜 안 사봤거든요, 한 번도. <laughs> 귀엽네요.
영상 찍어요?
이강아, 어, 너무 잘 걸어서.
응?
어, 너 형아 거, 형아 거.
응? 아, 의강이 거 어디 있지?
이강이 엄마한테 와. 어, 이강이 거?
의강이 거?
이강이 거 어디 갔지 진짜? <laughs> 이강이 왜 이렇게 잘 걸어?